안녕하세요. 아줌마 대표 뷰티 크리에이터 포맘입니다. 노출의 계절 여름이죠. 그런데 자칫 이 부분을 잘 케어하지 못하게 되면 굉장히 지저분해 보일 수 있어요. 바로 팔 뒤꿈치, 무릎, 발 뒤꿈치, 각질이죠. 그래서 오늘은 디바이스 하나로 깨끗하게 해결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저는 홈 케어로 뷰티 디바이스를 잘 활용하는 편인데요. 손으로 할 때보다 훨씬 더 효과가 좋기 때문이에요. 오늘 제 팔꿈치, 발 뒤꿈치, 무릎 각질을 깨끗하게 케어해줄 아이템입니다. 저는 처음 출시될 때 한 3년 전쯤부터 그냥 꾸준히 사용했던 제가 완전 애정하는 템이랍니다. 일단 먼저 케어를 시작하기 전에 사진부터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발 뒤꿈치, 팔꿈치, 무릎. 무릎에 물을 충분히 묻혀주세요. 그리고 클렌징 디바이스에도 물을 살짝 뿌려줍니다. 전용 젤을 살짝 짜주시고요. 발라주세요. 각질이 많이 생기는 돌출된 부위를 집중적으로 이렇게 발라주시고 디바이스를 켜서 우아하게 왔다 갔다 수직으로 해주시면 되세요. 얘는 double head spin이라는 기능이 있어서 두 개의 헤드의 스핀이 반대쪽으로 돌아가면서 클렌징을 해줘요. 그래서 이렇게 막 문지르실 필요 없이 그냥 왔다 갔다 천천히 우아하게 해주시면 됩니다. 무릎을 1분을 했어요. 반대편 무릎도 이어서 1분을 해줍니다. 이렇게 하면 총 2분 정도 소요가 되는데요. 2분 만에 각질이 깨끗하게 정리가 돼요. 팔 뒤꿈치, 발 뒤꿈치도 무릎과 같은 방법으로 원하시는 부분을 케어해 주시면 되세요. 엄청 더러워요.
물로 깨끗하게 헹구고 나왔는데요. 이렇게 손으로 제가 만져봐도 뭔가 꺼실꺼실한 게 없이 맨들맨들 깨끗해진 느낌이에요. 일단은 눈으로 확인이 돼야겠죠? 그래서 이전에 찍은 사진과 제가 지금 다시 사진을 찍어서 확대해서 비교해 드릴게요. 속 시원하게 각질 케어를 끝냈습니다. 이 같은 디바이스로 얼굴 케어도 가능한데요. 다음 편에 이어서 알려드릴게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잊지 않으셨죠? 혹시라도 뷰티에 관련돼서 궁금하신 점이나 아니면 고민 있으신 분들도 댓글을 통해서 소통해 주시면 성심껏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봬요. 안녕!